네, 안녕하세요. 스티브입니다. 드디어 제가 모델3를 예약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예약을 할 때 주의사항과 그리고 어떤 모델을 주문을 했는지, 차량을 인도받는 시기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저는 주문하고 나서 현재 상황은 주문은 체결은 되었고요. 그리고 연락처랑 상세 정보 및 결제 정보를 입력까지는 완료를 했습니다. 아직 차량을 당연히 받지는 못했고요. 저는 8월 23일 날 차량을 예약을 했습니다. 그리고 센터에 연락을 해보니까 한 10월에서 11월 아니면 12월 이번 연도 내에는 차량을 받을 수 있다고 확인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제가 받는 차량은 USB-C 타입 그리고 무선 충전 옵션이 들어간 차량이 될 것 같습니다. 혹시 몰라서 이제 제가 조금 더 빨리 받을 수 있는 차량, 옵션을 바꿔도 되니까 차량이 있는지 물어보니까 현재는 재고가 다 없어서 더 빨리 받을 수 있는 재고는 없다고 합니다. 저처럼 일단 지금 비슷한 시기에 주문하신 분들은 한 11월, 늦으면 12월, 조금 빠르면 10월 이내에 차량을 인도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 그리고 제가 차량을 예약을 할 때 한 가지 좀 실수를 한 게 있는데요. 보통 레퍼럴 코드를 이용해서 예약을 하고, 저도 제 친구가 모델3를 사서 이제 그 레퍼럴 코드를 좀 이용을 하려고 했는데, 이 예약을 한다는 거에 너무 이제 기대를 한 나머지 그냥 바로 주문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레퍼럴 코드를 하게 되면은 이렇게 11만 원 정도 이제 크레딧을 당연히 받을 수 있고, 제 친구한테도 혜택이 가는데, 제가 이거를 못했어요. 근데 이제 보니까 한번 예약을 하면은 테슬라 코리아 대표가 와도 이건 절대 바꿀 수 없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한번 예약을 하게 되면 바꿀 수가 없고 그냥 10만 원을 날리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처음에 할 때 정말 잘 주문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주문하기를 꼭 레퍼럴 코드를 이용해서 주문하셔야 되고, 혹시 몰라서 제 레퍼럴 코드는 설명란에다 넣어 놓겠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11 크레딧을 받을 수 있고, 저도 아직 차량은 나오지 않았지만 제 레퍼럴 코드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레퍼럴 코드를 좀 참고하실 수 있도록 넣어 드릴 테니까 혹시 예약을 하실 분들은 제 걸 활용하셔도 좋고, 아니면 다른 분들 걸 활용하셔도 좋긴 한데, 뭐가 되었던 꼭 레퍼럴 코드를 이용해서 예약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일단은 지금 디자인을 눌러보면은 저는 이 세 가지 옵션 중에서 가장 낮은 트림인 스탠다드 레인지 플러스 모델을 주문을 했습니다. 사실은 저는 이 주행거리가 가장 마음에 걸렸는데, 이 스탠다드 레인지 플러스 모델을 주문을 한 가장 결정적인 요인은 사실은 이 가격입니다. 거의 1,000만 원씩 차이가 나는데 주행거리가 달라지고 성능이 당연히 달라집니다. 그래서 제가 어떤 게 달라지는지 좀 찾아봤는데, 이 스탠다드 레인지 플러스 같은 경우는 부분 프리미엄 인테리어가 포함됩니다. 그러니까 롱 레인지랑 퍼포먼스 같은 경우는 프리미엄 인테리어인데 약간 옵션이 이제 조금 다른 거죠. 부분 인테리어, 부분 프리미엄 인테리어 포함 사양이고, 여기에 들어가는 건 이렇게 네 가지가 들어가게 됩니다. 12방향 전동 조절식 앞좌석 열선 시트, 뒷좌석에는 열선 시트가 있기는 한데 막아놨다고 해요. 그러니까 사용할 수가 없고, 프리미엄 시트 소재 및 트림, 그리고 오디오 업그레이드, 수납 공간 4개의 USB 포트 및 2개의 스마트폰 도킹을 포함한 센터 콘솔. 제가 아까 말한 것처럼 저는 지금 받게 되는 차량은 USB-C 타입에다가 스마트폰 도킹도 무선 충전이 되는 걸로 전달을 받았습니다. 근데 롱 레인지부터는 조금 더 이제 옵션이 높아지는데요. 달라지는 거는 뒷좌석, 여기 보면은 뒷좌석에 열선 시트가 되고 오디오가 좀 다릅니다. 사실 저는 막 끼워서 크게 문제는 안 되기 때문에 스피커는 별로 신경 안 쓰고, 프리미엄 connectivity 1년 제공되는 게 이 밑에 있는 이 네 가지입니다. 그래서 저는 실시간 교통 상황을 나타내는 위성 지도는 사실은 티맵이든 카카오 내비게이션 쓰니까 크게 의미는 없을 것 같고, 차량 내 인터넷 스트리밍 음악 및 미디어, 이것도 굳이 테슬라 서비스가 아니어도 저는 이용하는 이제 다른 유튜브든 멜론 아니면은 다른 이제 서비스를 이용하고 있기 때문에 굳이 필요하지 않아서 이거는 크게 문제가 안 되고요. Cellular를 이용한 주기적인 OTA 업데이트, 이거는 사실 잘 모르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조금 더 스터디를 해야 되는데 아마 여기 모델3 스탠다드 모델도 업데이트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크게 문제 안 될 것 같고, 인터넷 브라우저, 사실 운전을 하면서 인터넷 브라우저를 쓸 일은 거의 없으니까 저는 이제 핸드폰으로 하면 돼서 이 프리미엄 connectivity 같은 경우는 저한테는 큰 메리트는 없어서 그 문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LED 안개등, 수납 공간 4개의 포트 및 똑같죠. 이거는 보면은 똑같은 것 같은데. 네. 그리고 실내 플로어 매트, 그리고 나서 모든 인테리어 포함 사항은 스탠다드 레인지 플러스든 롱 레인지든 퍼포먼스든 이 네 가지는 모두 다 동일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있는 부분만 차이가 있고 나머지는 당연히 이 차량 높이도 조금 다르고 휠도 당연히 다릅니다. 예를 들어 퍼포먼스 같은 경우는 더 멋있죠. 왜냐면 2천만 원이 더 들어갔기 때문에. 물론 20인치 휠에 퍼포먼스 브레이크, 카본 파이버 스포일러 여기 이제 들어가 있죠. 스탠다드는 없습니다. 이게 뒤에가.
퍼포먼스는 여기 있는데 순정으로 들어가고 가격이 한 150에 200 정도로 알고 있고, 서스펜션도 좀 낮아지죠. 보면은 여기서 느껴지겠지만 서스펜션이 낮아지고 알루미늄 알로이 페달, 그리고 최고 속도도 증가됩니다. 트랙 모드도 있고요. 근데 저는 사실 이번 차량을 구매하는 목적이 가장 큰 거는 거의 출퇴근용이 가장 큽니다. 제가 이제 저희 사무실에서 집까지 20km 정도가 되고 왕복을 하면 40km인데 사실 40km면은 352km 주행 가는 거리면 충분히 이용하는데 문제가 없겠다 생각이 들었고, 저는 이제 사무실이 역삼인데 강남의 슈퍼챠저 쪽에 꽤 많이 있더라고요. 사무실 바로 인근에. 이게 굳이 제가 롱 레인지로 갈 이유는 없어서 저는 스탠다드로 했고, 스탠다드는 여기 보인 것처럼 후륜입니다. 그리고 여긴 사륜이고요. 제가 지금 영상을 많이 보는데 약간 스탠다드 모델은 좀 영상에 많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만약 이번에 차량을 인도받게 되면은 스탠다드 모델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영상을 계속 만들 생각입니다. 일단은 그래서 이 모델로 했고, 색상도 그냥 흰색으로 했습니다. 휠도 19인치 휠이 있는데 그냥 18인치 휠로 했습니다. 이거는 고민 중이에요. 이거를 좀 옵션을 바꿀지. 이 200만원 정도 차이가 되는데 사실 이 조금 단추 같기도 하고, 그래서 이거는 조금 휠은 한 200만원 정도 더 내고 나서 바꾸는 건 사실 지금 염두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좀 디자인이 좀 느낌이 달라지는 것 같아서, 색상이야 이제 크게 문제는 안 될 것 같은데, 이 휠 자체가 조금은 더 이게 멋있는 것 같아서, 제가 알기로 나중에 옵션도 좀 바꿀 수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휠도 조금 바꾸는 걸로 염두는 하고 있습니다. 실내는 무조건 블랙으로 했어요. 왜냐면 이것도 하게 되면은 또 한 130만원 정도 돈이 올라가기 때문에, 봤는데 블랙 전혀 문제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 화이트 되면은 이염될 수도 있고 블랙으로 갔고, 여기 보면 오토파일럿은 포함이죠. 주행 중인 차량 및 보행자에 맞춰 차량의 조향 및 속도 조절과 차량 제동을 할 수 있습니다. 완전 자율주행 같은 경우는 거의 1000만 원이에요. 이거는 뺐습니다. 너무 비싸서. 나중에도 구매할 수 있다고 해서 정말 나중에 좀 필요하다 싶으면 그때 살려고 하고, 결제 화면을 가면은 최종 금액은 5,369만원, 그리고 주문 수수료 10만원, 이 가격에 주문을 했습니다. 그래서 사실 걱정되는 부분은 주행 거리예요, 사실은. 근데 제가 정말 영상도 많이 찾아보고 다른 것도 봤는데 생각보다 슈퍼차저가 꽤 많이 있더라고요. 근데 물론 주행거리가 길면 충전을 하느라 이제 시간을 쏟지 않아도 되는 장점이 있겠지만, 저희 회사가 딱 이 정도였거든요. 그래서 이쪽에 있는 슈퍼차저와 또 여기에 있는 슈퍼차저, 그게 아니어도 이제 여기에 있는 충전기를 쓴다든지 여기에도 있고요. 그러니까 사무실 인근으로 해서 충전소가 되게 많이 있는 편이어가지고 저는 그냥 스탠다드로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저희 집 근처, 저희 여의도 근처가 가장 가까운 곳이긴 한데 여의도에도 이제 충전소가 있고, 근데 이제 또 집 근처에 여기 데스티네이션 충전소도 있고, 또 아예 없는 건 아닙니다. 그리고 가장 제가 걱정했던 거는 장거리 운행인데, 저는 집이 전주입니다. 고향이 전주인데 찾아보니까 내려가는 길에 이제 수원 쪽에 하나 있고, 물론 여기 성남에도 하나 있긴 한데 수원이 이제 거쳐가는 곳이니까 수원, 그리고 여기 천안, 꼭 정안에서 한 번 정도 쉬거든요. 왜냐면은 운전을 1시간 이상 하면은 무조건 좀 쉬어주긴 해야 됩니다. 피곤해서. 근데 그게 아니면은 여기 대전 쪽 신탄진에도 충전소가 있고, 그게 안 되면은 여기 이제 논산에도 충전소가 있습니다. 논산에서 전주 되게 가깝거든요. 근데 문제는 전주에 슈퍼차저가 없어요. 우리 고향에 슈퍼차저가 없고, 다행히 여기 딱 충전소가 하나 있는 게 데스티네이션 충전소. 저희 집이 이쪽입니다. 바로 앞이죠. 그래서 저녁에 여기다가 충전 맡겨놓고 잠깐 주차한 다음에 다음 서울 출발할 때 가면 되기 때문에 문제가 안 되겠더라고요. 가끔 여기다가 이제 일반 다른 차들이 주차를 했다 이런 경우도 있는데, 테슬라 전용이기 때문에 빼달라고 하면은 그거는 바로 빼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마 스탠다드랑 롱 레인지를 고민하시는 분들은 저처럼 이렇게 충전 때문에 고민을 하시겠는데, 일단 저는 스탠다드로 주문을 해서 한번 타볼 테니까 여러분들이 제 영상 앞으로 보면서 실제로 운용을 할 때 불편한지 안 한지 좀 같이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실 저는 가장 하고 싶은 거는 이제 서울에서 여기 이제 강릉도 가고 속초, 이 슈퍼차저를 기준으로 여기 전국 여행을 좀 하고 싶더라고요. 그러면은 서울에서 여기 강원도 갈 수 있고, 그 다음에 서울에서 상주를 거쳐서 그 다음에 여기 대구를 거쳐서 부산 갈 수 있고, 또 진주를 거쳐서 그 다음에 광주 갔다가 전주 들러서 다시 이렇게 서울로 올라올 수 있겠죠. 그래서 일단은 이런 식으로 저는 차량을 지금 현재 주문을 했고, 8월 23일 날 주문을 했는데 이제 인도 받는 시기는 10월 말이나 11월, 정말 늦으면 12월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차량 인도 받는 순간부터 여러분들에게 영상을 하나하나 다 찍어서 올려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제 영상 많이 시청해 주시고요. 테슬라 관련돼서 저도 영상 많이 찾아보고 있긴 한데, 제가 이제 영상 보고 도움 받은 것처럼 여러분들에게도 이렇게 많은 도움을 드리고자 영상을 준비하려고 합니다. 네, 여기 주문 완료 페이지를 또 마무리로 영상을 좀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에는 인도하기 전에 준비해야 되는 사항들 제가 정리해서 영상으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스티브였습니다.